곡성군은 3월 24일 제14기 옥과면 노인 실버대학 개강식을 옥과교회에서 입학생 100명의 개강식을 가졌으며, 이날 실버대학 개강식에는 주경수 학장, 문영태 부학장, 정인화 국회의원과 유남순 의회 부회장, 서춘규 옥과면장, 도의원, 지역의원 등 많은 인사들이 참여하였으며, 또한 곡성군 한우리 공연단이 축하 공연도 가졌다. 옥과 실버대학은 지금까지 1300여 명의 실버대학생을 배출했으며, 올해도 배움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실버대학 입학생이 참여해 12월까지 총 40회 수업으로 진행한다.
우리 어르신들 100세 넘어서 오래까지 사시는데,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데 커다란 기여를 도움이 되는 그런 경로대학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항상 재밌고 건강하게 그리고 오래오래 즐겁게 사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실버대학 다니시면서 어머님들의 건강도 생각하시고 또 어머님들이 그동안에 사회생활 하시면서 많은 고생하셨던 부분들을 이 실버대학에서 행복함을 좀 느끼시고 가시는 소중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시간이 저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런 귀하고 소중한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수업 받으시는 동안에 정말 행복하고 기쁜 시간 되시기를 저도 늘 기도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눈높이에 맞는 맞춤형 프로그램 운영으로 참여하는 어르신들에게는 노후 생활의 활력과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사회 구성원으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한다. 군 관계자는 어르신들이 배움의 터에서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함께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하였다. 이상 아시아일보 호남취재본부 김상환 기자입니다.